살면서 배워온 거라곤 정직과 겸손 이 두 가지뿐이었어요. 저희 부모님은 두 분 다 농사를 짓는 집안 출신으로 동네 친구로 만나셨는데 두 분 다 도시에 살고 싶었던 분이시라 무작정 결혼하자마자 상경을 하셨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사기도 많이 당하셨고 사람에 속고 사람에 울면서 결국엔 밑바닥까지 추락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저를 낳으시고 이대로 살면 안 되겠다고 정신이 바짝 드셨대요. 그때부터 온갖 일을 하시면서 저를 키우셨고 운이 좋게 기회가 생겨 경제적으로 넉넉한 환경을 이룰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인간 승리 그 자체였죠. 저는 그런 부모님을 정말 존경했습니다. 무일푼으로 상경해서 이만한 업적을 이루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라면 절대로 하지 못했을 겁니다. 아무튼 이제는 넉넉한 환경에서 노후를 즐기실 때도 됐지만 저희 부모님은 여전히 몸을 움직이시며 바쁘게 사셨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소박하게 사시는 건 똑같았어요. 저도 그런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서 허세 부리지 않고 묵묵히 제 할 일만 하고 살았어요. 욕심 없고 소박한 성향이셨던 저희 부모님이셨지만 유일하게 저에게 바라는 것 딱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법대를 가는 것이었어요. 요즘이야 직업이 다양하고 명성 있는 직업들이 많이 생겨났지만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법대하면 뭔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셨는지 제가 법 공부를 하길 원하셨어요. 딱히 꿈도 없었고 목표도 없었던 저였기에 부모님 말씀에 따라 법대를 지망했고 그렇게 대학을 입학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여자친구를 사귀게 됐죠. 첫눈에 반한 그녀였기에 제 모든 걸 쏟아부으며 졸졸 쫓아다녔네요. 결국엔 그녀도 제 마음을 알아주고 조심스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때가 고난의 시작이었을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자친구는 늘 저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공부를 하느라 연애할 시간이 없다며 헤어지자고 하더니 어느 날 밤에 연락 와서 대뜸 다시 만나자고 하질 않나. 그러다가 또다시 헤어지자고 하더니 어느샌가 다시 연락을 하더라고요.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며 그렇게 위태롭게 연애를 하다 보니 이제는 헤어져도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겠거니 하며 기다렸던 것 같아요.
워낙 불안정한 시기였기에 사춘기 소녀 마냥 마음이 이리 변했다 저리 변했다 하나보다 싶었죠. 그래도 나름 교내에서는 공식적인 커플이었고 양가 부모님들도 모두 다 저희의 관계를 아실 정도로 관계가 진전됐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여자친구의 어머님은 저를 참 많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저한테 이런 말씀까지 하셨죠. 우리 미연이 성격 맞춰줄 남자는 너밖에 없다. 걔 성깔 내가 잘 알지. 네가 고생이 참 많어. 둘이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자주 놀러와. 알겠지? 보통은 딸의 남자친구를 경계부터 하시는데 여자친구의 어머님은 제 편을 들어주시며 친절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그분이 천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자친구가 변호사가 된 그 순간부터 그분은 돌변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법대를 졸업하긴 했지만 그 분야가 제 적성이 맞지 않다는 걸 일찌감치 깨달았기 때문에 다른 진로를 알아봤고 여자친구는 공부를 이어갔어요. 제가 돈을 벌어 여자친구를 지원해주고 용돈까지 쥐어주고 기념일에 주기만 하고 받은 건 없었지만 하나도 서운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나는 이 여자뿐이었고 결혼할 사람이었으니까요. 여자친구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제 곁에 머물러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여자친구가 꿈에 그리던 변호사라는 직업을 갖게 됐을 땐 정말로 대견하고 기특하더라고요. 자식을 키우면 이런 기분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이제는 저희 미래에 행복한 일만 펼쳐질 줄 알았건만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여자친구가 딱 변호사가 되자마자 그쪽 집안의 분위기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선을 보라고 하질 않나, 무슨 모임에 가라고 등을 떠밀질 않나. 남자친구가 있는 걸 뻔히 아시면서 심지어 자주 왕래하고 손붙잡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신신당부까지 하셨으면서 이제는 다른 사윗감을 찾아 헤매시더라고요. 그게 정말 서운했지만 어쩌겠습니까? 사람 마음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넘겼죠. 그리고 여자친구와 저의 관계는 워낙 굳건했기 때문에 이상하게 불안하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빨리 프로포즈를 해서 결혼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자친구가 제 프로포즈를 받아준 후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예비 장모님께서도 끝내는 그래, 너희들이 알아서 잘 살면 그만이지 하시며 허락도 반대도 아닌 애매한 입장을 취하시더라고요. 썩 마음에 드는 사윗감은 아니지만 둘이 오래 사귀었는데 어쩌겠냐는 식이었어요. 결혼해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린다면 충분히 다시 저를 예뻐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노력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여자친구가 그 집안 내에서는 군기반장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이 센 편이라 주변 말을 듣지 않고 저만 바라봐준 덕분에 예비 장모님도 두 손 두 발 다 드시더라고요. 결혼을 준비하면서 별다른 위기는 없었지만 기억에 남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상견례 날이었는데 예비 장모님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명품으로 쫙 빼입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양손에 반지는 4개나 낀 채로 밥을 드시는데 저희 부모님을 은근히 스캔하시며 무시하는 듯한 어투로 속을 긁으시더라고요. 워낙 수수한 스타일로 다니시던 저희 부모님이 그날따라 정말 답답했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결혼식 날은 이미 정해졌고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 살 날만 앞두고 있는데 그런 문제로 걸고 넘어질 수는 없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집을 마련해서 사는데도 장모님은 끊임없이 저에게 상처되는 말을 많이 하셨습니다. 어이없게도 강한 성격인 딸 앞에서는 고분고분한 척 하시면서 제 앞에서는 은근히 기싸움을 하시더라고요. 자네는 요즘 얼마나 벌어? 생활할 정도는 법니다. 뭐 그래봐야 변호사 벌이에 반의 반도 안 되겠지. 요즘에는 애들 초등학생 때부터 의대반이 따로 있다고 하더라. 이 세상엔 계급이 없다고 하지만 은근히 사람들끼리 나뉜다니까. 자네는 일찌감치 될성 부른 나무를 딱 붙잡고 있어서 이렇게 살고 있지만 나는 솔직히 우리 딸이 좋은 남자 만났으면 했어. 그게 부모 마음이니까. 자네도 자식 낳아보면 내 마음 100번 이해할 거야. 처음엔 저도 장모님의 말에 상처를 받고 혼자 곱씹고 되뇌이곤 했지만 나중 되니까 네네 하고 넘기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와이프의 벌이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었어요. 제가 더 많이 벌고 있었고 요즘 하도 전문직 전문직 타령해서 그렇지 전문직도 전문직 나름이더라고요. 그 안에서도 치열하게 경쟁을 해야 하고 살아남아야 하더라고요. 심지어 집안에서 지원 한번 받지 못한 아내가 번듯한 사무실을 차릴 수 있었던 건 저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입으로 이런 말 꺼내긴 좀 그렇지만 만약 제 도움이 아니었더라면 와이프는 변호사 사무실을 차릴 수 없었을 겁니다. 때마침 제가 부모님께 상속받은 것들과 제가 재테크로 불린 돈을 합해서 건물을 하나 매입하게 됐는데 그 건물 안에서 가장 괜찮은 위치에 와이프의 사무실을 차려줬는데요. 그걸 왜 장모님께 말하지 않았냐고요? 그것 또한 사정이 있었습니다. 결혼하기 전 와이프가 저한테 통장 잔고를 보여주며 울더라고요. 미안해. 이것밖에 못 모았어. 너무 적지? 아니야. 빈손으로 와도 상관없어. 사실 엄마랑 갈등이 좀 있었어. 내가 버는 돈 전부 잘 맡아주겠다고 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줬더니 나중에 다 탕진해버리고 없대. 아, 내가 그거 진짜로 열심히 모은 돈이었거든. 나중에 알고 보니 아줌마들이랑 이상한 데 다니면서 사기를 당했더라고. 심지어 듣도 보도 못한 처음 들어보는 종교에다가 돈을 다 쏟아 부었대. 그 이후로 난 엄마한테 돈 없다고 하고 모른 척해. 아무리 앓는 소리해도 내가 더 힘들다고 하고 외면해버리거든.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돈 모으려면 엄마한테 돈 없는 척 해야 돼. 우리가 경제적으로 충분히 기반을 잡고 나서 엄마를 도와주는 건 상관없는데 처음부터 모든 걸 오픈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내 뜻대로 해줄 수 있겠어? 지금 엄마가 돈이 없으니까 저렇게 사고 안 치고 얌전히 지내는 거지. 돈만 생겨봐. 분명 또 사고 칠걸? 그런 사정 때문에 저는 장모님께 건물이 있다, 얼마를 번다, 얼마를 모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와이프와 연애를 할 때 와이프 몰래 저를 찾아와서 돈을 좀 꿔달라고 하신 적이 있어요. 물론 그때 꿔드린 돈은 아직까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 사정이 있다 보니 장모님께 저희의 솔직한 사정을 얘기할 수가 없었고 장모님은 제가 그저 무능력하고 돈도 잘 못 버는 사위라고만 생각하셨죠.
저도 와이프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장모님 앞에서는 근근히 벌어먹고 사는 컨셉으로 살았네요. 장모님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용돈을 매달 드리긴 했지만 그 이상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장모님은 그게 늘 불만이셨고 저는 가시방석이었죠. 그러던 중 저희가 살고 있던 신혼집의 전세 기간이 끝나게 되고 새 집을 매매해서 들어가게 됐는데 그 집의 공사가 조금 늦어지는 바람에 오갈 데가 없었던 저희는 잠시 장모님 댁에서 신세를 지게 됐어요. 장모님 댁이 와이프와 제 직장에서 아주 가까웠거든요. 장모님도 분명 흔쾌히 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합가가 시작된 후 아주 고달픈 생활이 시작됐네요. 장모님의 화법은 약간 특이했어요. 돌려 돌려 말하지만 결국엔 저를 저격하는 말들만 하셨죠. 비꼬는 화법이라고 하죠. 그런 식으로 저를 무시하셨습니다. 빨래를 개면서 흘리듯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네가 다니는 직장은 꽤 좋은 곳인가 봐. 네? 아니, 퇴근도 정시간에 하고 휴일에도 쉬잖아. 그런 직장 흔치 않어. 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난 자네의 그런 모습이 참 좋아. 항상 긍정적이고 밝잖아. 요즘 젊은 애들은 월급 쥐꼬리만큼 받고 일하는 거 죽도록 싫어하던데 자네는 주어진 환경에 참 감사할 줄 알아. 욕심도 없고 야망도 없고 그런데 또 각시 고르는 눈은 또 남다른 것 같단 말이지. 하긴 뭐 요즘엔 남자 여자 안 가리고 시집 장가만 잘 가면 인생 펴는 거니까 자네가 똑똑했던 거겠지. 제가 그 집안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은 바보인 척하는 것이었습니다. 장모님께서 은근히 저를 깔아뭉개는 말을 하시면 저는 어김없이 <laughs> 그러게요. 제가 좀 그렇습니다. 하고 말았어요. 그러면 장모님은 답답하신지 더 노골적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으셨어요. 아이고 허리야. 아우, 요즘 몸이 안 아픈 데가 없네. 인생이 고달파서 그런가. 우리 딸이 좋은 남자만 만났어도 처가에 빌붙어 살진 않았을 텐데. 아유, 내 팔자야. 우리 딸은 도대체 무슨 팔자길래 밤낮 없이 일만 하고 남 좋은 일만 시킨대? 어릴 때 내내 공부만 하더니 사람 고르는 법을 까먹었나? 시집 잘 가서 지 편하게 살면 부모로서 얼마나 좋아.
아유, 답답해 정말. 에이, 장모님, 저 이래봬도 미연이 하나는 잘 책임질 수 있습니다. 미연이 고생 하나도 안 시킬게요. 자네도 가장이면 가장답게 굴어. 아무리 요즘 시대가 남녀 공평한 시대니 어쩌니 하지만 결국엔 각자의 역할이라는 게 있는 거야. 여자보다 뒤떨어지면 그걸 창피하게 여길 줄 알아야지. 허구한 날 허허실실 웃으면서 다니면 동네 사람들이 자네 바보라고 생각해. 아이, 그런 식으로 각시 얼굴에 먹칠해서야 되겠어? 네, 장모님. 말씀 잘 알겠습니다. 저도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지켜봐 주세요. 우리 딸이 월세 내느라 뼈 빠지게 일하는 거 알면 자네도 그러면 안 되지. 나 같으면 당장 나가서 다른 일이라도 구해보겠네. 어쩜 그렇게 사람이 생각 없이 한량처럼 살 수가 있어? 그러다가 우리 딸 사무실 건물주가 내쫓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그럼 길거리에 나앉게 될 텐데 우리 딸 자네가 책임질 수 있겠어? 내가 진짜 옆에서 보는데 답답해서 그래. 아니, 대체 자네는 언제 철이 들려고 그래? 다니는 직장 거기도 정년 보장 그런 거 없을 거 아니여. 그렇다고 공부 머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사업 수완이 좋은 것도 아니고. 아니, 대체 어쩌려고 그래? 솔직히 요즘 자네만 보면 한숨이 절로 나와. 장모님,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압니다. 하지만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고. 열심히만 살면 뭐해? 그러게 반대하는 결혼은 왜 해가지고 내 속을 태우는 건데? 이 나이쯤 되면 자식 걱정 하나도 안 하고 편하게 좀 살 수 있을 줄 알았더만 아주 속에서 천불이 나. 장모님은 딸의 사무실이 있는 그 건물의 주인이 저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저를 미워하고 원망하셨습니다. 저희 사정을 알리 없는 장모님은 우리 딸이 좋은 남자만 만났어도 저렇게 월세 내고 사무실 운영한다고 뼈 빠지게 일할 필요도 없었다며 한탄을 하셨어요. 답답한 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집안의 실질적 가장은 저였고 심지어 월세며 이것저것 들어가는 걸 빼면 와이프 쪽은 적자나 마찬가지였거든요. 내가 이런 취급을 받아가면서까지 처가살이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어서 몇 번이나 집을 나와 오피스텔이라도 구해보려 했지만 그때마다 와이프는 눈물까지 그렁이며 저를 말렸습니다.
엄마한텐 나밖에 없어서 그래. 여보한텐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난 우리 엄마가 정말 안쓰럽고 불쌍하거든. 유일하게 내세울 게 딸 변호사 된 거 그거 하나뿐이라서 저러는 거야. 워낙 표현은 거칠게 하지만 속마음은 따뜻한 분이라는 거 여본 잘 알잖아. 그러니까 날 위해서 좀만 참아줄 수 있을까? 나도 솔직히 엄마가 많이 밉고 원망스럽지만 막상 생각해보니 지금 이때 아니면 언제 엄마랑 같이 살아보겠어. 내가 시부모님께 정말 잘할게. 엄마 저렇게 혼자 두면 또 분명 이상한 아줌마들이랑 어울려 놀고 사고만 칠 게 뻔해. 그나마 여보가 같이 있어서 점잖게 사는 거지. 원래 엄마였으면 지금쯤 큰 사건 하나 터졌을걸? 난 있잖아. 그래서 지금이 가장 행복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무탈한 이 상태가 너무 꿈만 같아. 내가 여태껏 여보한테 받기만 한 거 잘 알아. 그래서 항상 고맙고 미안해. 이젠 내가 여보한테 더 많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 올해는 왠지 잘 풀릴 것 같아. 홀어머니의 유일한 자부심이었던 제 와이프. 은근 장모님을 원망하는 것 같으면서도 뼛속까지 효녀더라고요. 그런 와이프의 마음을 연애 시절 때부터 쭉 느끼고 있었기 때문에 섣불리 장모님에 대한 안 좋은 소리를 와이프 앞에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했기 때문에 존중해줬고 그 사람의 부모님이었기 때문에 장모님을 존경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장모님이 저에게 상처를 주셔도 꾹꾹 참았어요. 하지만 장모님은 늘 태연한 저를 보며 더 언짢으셨는지 선을 넘나들며 더욱 강하게 얘기하셨고 결국 사건은 장모님의 생신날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와이프가 일정이 있어서 새벽에 나가고 없었고 저라도 장모님의 생신을 챙겨드려야겠다 싶어서 새벽 일찍 일어나 미역국을 끓여 생신상을 준비했어요. 그래도 사위인데 이 정도는 해드려야지 싶기도 했고 앞으로 장모님과 잘 지내보고 싶은 마음에 정성껏 상을 차린 것도 있었어요. 하지만 장모님은 일어나자마자 제가 차린 생신상을 보더니 이렇게 물었어요. 뭐 어디서 사서 올려놓은 거야? 아니요, 장모님. 제가 직접 끓였습니다. 제가 미역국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끓이거든요. 그래, 뭐 차렸다니 먹긴 하겠다만 마음이 좀 불편하네. 우리 딸은 일한다고 졸린 눈 비벼가며 새벽같이 나가서 고생하고 있는데 자네랑 뜨신 밥 먹고 하루를 시작하자니 마음이 안 좋아.
새벽에 일어나서 미연이한테도 미역국 끓여줬어요. 잘 먹고 갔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그게 문제야? 하여간 자넨 참 속도 좋아. 하긴 사돈 쪽도 아주 긍정적이고 밝으시더만. 집안 내력인가 보네. 자네는 살면서 걱정 한번 안 했지? 그것도 복이야. 네, 저는 걱정 하나도 안 합니다. 사랑하는 미연이도 있고 장모님도 이렇게 건강하시잖아요. 앞으로 제가 열심히만 한다면 충분히 행복할 겁니다. 아주 좋겠어. 사람 속 터지게 하고 혼자만 살맛 나서 좋겠어. 에이, 좋은 게 좋은 거죠. 장모님도 좋은 것만 보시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다 보면 또 인생이 즐거워지실 겁니다. 에휴, 남들은 사위가 생신날 두꺼운 돈 봉투 따박따박 갖다 바친다고 하던데 나는 미역국만 얻어먹네. 매달 드리는 돈으론 부족하세요? <laughs> 나름 넉넉하게 드린다고 드린 건데. 용돈이랑 생일 기념이랑 같아? 자네는 쥐꼬리만한 월급 받는 직장인이라 잘 모르겠지만 내 친구들 보면 죄다 사위가 전문직에 사업가에 난리도 아니야. 아니, 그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긴데. 아니, 내가 얼마나 그 친구들 앞에서 초라해지는지 알기나 해? 아니, 솔직히 결혼할 때도 그래. 막말로 전문직 배우자 얻으면 뭐라도 들고 오는 게 있어야지. 아니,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게 빈손으로 덜렁 올 수가 있어? 장모님 아시잖아요. 저랑 미연이는 워낙 연애를 오래 했고요. 결혼할 때는 저희가 그런 걸 하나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혼이 돈거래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사랑으로 한 결혼이었기 때문에 그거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부족한 점이 있으시다면 앞으로 잘 채워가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 여태껏 장모님께 못난 모습 보여드린 적 있습니까? 제가 얼마나 노력하고 열심히 살았는지 장모님이 잘 아시잖아요. 노력만 하면 뭐래? 돈을 벌어야지. 돈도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장모님은 모르시겠지만 저도 저 나름대로 계획도 다 세우고 있고요. 미연이랑 장모님 책임지겠다는 생각 하나로 부지런히 살고 있어요. 아이고, 그래? 고작 몇 푼 안 되는 월급 받아가지고 우리를 또 얼마나 책임지려고? 아니, 또 같은 말씀 반복하시네요.
정말 너무하십니다. 생신날 이런 말씀까지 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저 여태껏 너무 서운했어요. 미연이 변호사 되자마자 선자리부터 알아보셨다면서요. 각종 모임에 끌고 나가셨다면서요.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저도 다 알고 있었지만 장모님 마음 충분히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연애 때는 저한테 잘 부탁한다고 악수까지 하셔놓고 어떻게 그렇게 마음이 바뀔 수가 있어요? 아무리 잊으려고 해도 그때 일은 너무 서운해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결혼하고 잘 살고 있는데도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 제가 아직도 마음에 안 드시는 거겠죠. 어떻게 하면 장모님 마음에 들 수 있어요? 저도 알고 싶습니다. 내가 말했지. 자네도 부모가 되어보면 알 거라고. 딸이 고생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행복하고 여유롭게 살길 바라는 건 모든 부모의 마음이야. 그리고 내가 미연이를 어떻게 키웠는지 알아? 혼자서 얼마나 고생하면서 힘들게 키웠는지 자네는 모르잖아. 우리 딸 변호사 되자마자 얼마나 좋은 신랑감이 줄을 섰는지 알기나 해? 그걸 알면 자네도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살았어야지. 솔직히 상견례 때도 그래. 양가 식구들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 꼭 그렇게 동네 마실 나온 것처럼 입고 나왔어야 했어? 나 그때는 정말로 우리 딸 시집 보내고 싶지 않았어. 당장이라도 상견례 자리 엎어버리고 내 딸 손 붙잡고 도망치고 싶었다고. 자네는 내 마음을 하나도 몰라. 내가 원하는 건 자네의 노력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자네가 내 딸을 놓아주는 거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놓아주라뇨? 설마...
그래. 가난하고 능력 없으면 눈치껏 이혼해라.
장모님! 어떻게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원하는 건 이딴 미역국이 아니야. 이게 자네가 생각하는 효도야? 어? 이게 효도냐고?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
장모님은 식탁 의자에 걸려있는 앞치마를 저에게 던지며 소리치셨습니다. 정말 충격적이더군요. 저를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건 충분히 예상하고 있었지만 이혼까지 원하시는 줄은 몰랐어요. 아무리 그래도 가족이고 사위인데 앞치마까지 던지시며 이혼하라고 종용하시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저도 화가 나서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 하염없이 길을 걸었습니다. 그날은 장모님과 어떻게든 잘 풀어보려고 연차까지 낸 날이었어요.
추리닝 차림으로 직장에 가기도 좀 뭐하고 그렇다고 추운데 공원을 하염없이 걷는 것도 좀 그렇고 지갑도 없이 나왔기 때문에 갈 곳이라고는 동네뿐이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와이프 사무실로 향했어요. 거기서 커피 한 잔을 하며 와이프와 진솔하게 대화를 해야겠다 싶었죠. 새벽에 일이 있다고 하고 나갔으니 지금쯤이면 바쁜 일 끝나고 한가할 때라고 생각해서 걸어서 그곳까지 갔습니다. 와이프의 사무실 입구에 도착한 후 들어가려고 하던 찰나, 사무실 안에서 웬 낯선 남자가 나오는 걸 목격했어요. 처음에는 상담하러 온 사람인가 싶었는데 어딘지 모르게 낯이 익은 겁니다. 고개를 갸웃하던 저는 결국 그 남자가 누군지 알아채고 불렀습니다. 야, 너 혹시 한철이 아니냐? 어? <laughs> 야, 오랜만이다. 대학 졸업하고 처음인가? 잘 지냈지? 나야 뭐 똑같이 지냈지. 너 근데 우리 와이프랑 연락해? 왜 여기서 나와? 아, 그게 상담할 게 좀 있어가지고 잠깐 들렀어. 야, 온 김에 밥이라도 먹고 가지. 아니야, 나도 바빠서 이만 가봐야 돼. 나중에 연락하자. 그놈은 불이 나게 자리를 빠져나갔습니다. 저와 대학 동창인 놈인데 꽤 친했어요. 그놈도 어디 회사에 다닌다고 들었는데 연락이 끊긴 지 꽤 돼서 정말 오랜만에 보는 거였습니다. 와이프와는 그리 친했던 사이도 아니었는데 사무실에서 나오는 모습이 꽤 어색하더라고요. 보통은 와이프의